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요 이거 행복한 꽃그릇 또 협찬이 도착했습니다. 어, 소나기 그린 십 종이고요. 어, 너무나 이쁘죠. 멋있고 크고 또, 어, 롱분도 네 개. 어, 보시면 사각분 이렇게, 요건 나지막한 사각분이 이렇게 두 개, 또 롱분이 이제 요거 네 개. 어, 이렇게 다 이제 진짜 쓰기 참 좋아요. 제가요 제일 처음에 받을 때 올망졸망 다육이 화분 <laughs> 그 이제 사장님이 이거 보내주실 때 처음에 받은 게 이거였어요. 제가 이제 두 번째로 받는 겁니다. 네, 아, 십 종이고요. 열 개. 그러니까 이제 딱 같은 거는 이제 딱 같게 생긴 거는 없는 것 같아요. 꽃 그림도 그렇고 뭐 다양하게 있어요. 이게 제가 써봤는데요, 너무 좋아요, 이거 화분이. 네. 아, 그때 이제, 어, 이십 종을 받았나 처음에 받아가지고 친구들도 나눠주고, 제가 가진 거는 스무 개에서 다섯 개 쓰고 열다섯 개는 이제 나, 나눠줬어요. 그냥 아는 분들, 지인들 분들 그냥 나눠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어, 이렇게 열 종, 열 개가 왔는데요. 지금 분갈이 철이잖아요. 딱 지금 가을색입니다. 이거 정말 색깔도 색상도 가을색. 또 요즘에 이제 분갈이 막 푹푹 막 해, 하셔도 돼요. 어, 안 가면 이제 이런 거 이제 한 세트씩 들여주셔 갖고 분갈이도 마음대로 하시고, 그리고 뭐 아이고, 예, 골고루 다 있잖아요. 심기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어, 롱분 한번 재볼까요? 어, 롱분 높이가 이제 이거 넓이는 십일 센티미터고요. 십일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높이가 십오입니다. 이건 롱분이에요. 롱분. 어, 깊이도 엄청 깊고 이렇게. 어, 제가 여기 이거 하나 있는데 백봉제 군생, 어, 심어놨어요. 예. 요 롱분 사각은 이제 두 개 같고 사이즈가 같고요. 또 요거는 조금 직사각 같아요. 그래서 보니까 요거, 어, 십 점 오에다가 이거는 십이네요. 조금 이제 직사각 이렇게 해가지고 맹 롱분이고요. 이건 타운형으로 해가지고 이런 롱분. 그리고 요거는 또 뭐라고 할까요? 밑에는 조금 좁으면서 위에는 넓은 거, 그런 거죠. 이 색깔이 좋아요. 는 색상이, 이거 색상이 진짜 너무 좋아요. 그때는 어, 여러 가지 색상이었던 것 같아요. 어, 여기 핑크색도 있고 흰색도 있고 바탕이 그런 거였어요. 어, 꽃도 이렇게, 아, 이쁘고요. 예. 사이즈도 뭐 넉넉하고, 이거 이제, 예. 요거는 복주머니 좀 비슷한 디자인입니다. 복주머니. <laughs> 예. 아, 지금 시간이, 그러니까 이제 제가 좀 늦었어요. 어디 나갔다 오니까, 아, 늦게 이제 전학 따블이 들어왔는데, 이제 대문 앞에 있었어요. 문 앞에. 그래가지고 지금 오늘 전화기는 못 올리고요. 내일 아침에 제가 여섯 시쯤에 이제 올려드리려고 해요. 아, 소나기 그린 십 종이고요. 가격이 칠만 삼천 원입니다. 칠만 삼천 원. 어, 이거 구매하고자 하신 분들은, 어, 밴드에 제가 댓글란에 이제 고정해 놓을게요. 그거 보시고 들어가셔서 주문하시면 되고요. 어, 전화번호도 이제 올려 놓을게요. 썸네일에도 올리고 할 테니까요. 예. 무슨 말을 더 해야 되지 이거? 큰일 났네. 아, 저번에 <laughs> 저번에 제가 요 착전에 이제, 어, 언박싱했어요. 아, 영상을 찍었는데 자꾸 이래, 음, 거꾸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싹 그거 무슨 약, 그거, 그 무슨 약이지? 예, 잠깐만요. <laughs> 이것도 거꾸로 나오겠나? 아예, 아예 안 보여드려야겠다. 아, 이거 지금 이거 저번에, 어, 처음에 이거 협찬 받을 때 보내드린 거, 보내주신 거, 어, 이거 같은 화분이에요. 이것도. 예. 요거 이제 펌킨 요거 군생인데요. 한 몸인데 여기 심어놨어요. 어, 지금 이제 흔들리지 말라고 분갈이 이제 며칠 안 돼요. 어, 이쁘죠? 이거 물들면 얼마나, 어, 이쁠 것 같아요. 정말 이쁠 것 같아요. 이렇게 분갈이 이렇게 해놨고, 그다음에 제가 여기 앉았는데 딱 이런 게 있네요. 이거 화분이 <laughs> 물이 안 들어서 그런지. 이거는 또, 어, 도테랑하고 군생이고요.
아, 도테랑인 줄 알았어요. 그거 아니네요. 양로라고 썼는데 양로가 아닌 것 같아요. 도테랑 맞아요. 도테랑 군생. 예, 이렇게 심어놨고요. 그 다음에는 뭐 좀 멀리 있어 갖고 제가 요 두 개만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이제 지금 한창 물들고 있어요. 우리 집 아이들도. 제가 이제 앞으로 예쁜 거 여기다가 분갈이해서 아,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모기가 <laughs> 너무 떴네. 이거 하우스 아니라. 예. 아, 요거 두 개는 이제 이렇게 분갈이 이제 얼마 안 되고, 그래서 이렇게. 예. 이거는 유엔의 진주. <laughs> 이것도 매 행복한 꽃그릇에서 보내드린 거. 아, 보내주신 거고요. 이제 분갈이철이니까요. 이런 거 한 세트씩 드리셔갖고 이제 막 분갈이 마음껏 해, 해 하시고, 또 제가 다육이도 매일 영상 올려드리잖아요. 판매 영상이요. 아, 진짜 뭐 창들도 엄청 저렴하게 나왔어요. 그런 거 사셔가지고 그 창들이 좀 자그마한 것들도 있으니까 여기 낮은 데는 창들 심어도 되고요. 군생들 심기 좋은 거 롱분도 있고요. 에, 골고루 다 있습니다. 예. 잠깐만요. 여기다 이제 올려봤어요. 롱분에다가 요런 은행목 같은 거, 어, 군생들 예쁜 거 이렇게 심으면 이쁘겠죠? 예. 그리고 요거는 또 해리와슨인데요. <laughs> 어, 이 꼬지를 키우는 해리와슨요. 자구들 많이 달죠. 이거 지금 아직 덜 커서 이거 좀 더 커야 돼요. 그래 요런 데다가 이렇게 군생들 심으면 되고. 예. 아이고, 이거 썰렁 들어가 버린데. 이렇게 여기 심으려고 해놨어요. 이거 이제 내일 분갈이 좀 해서, 어, 제가 이제 분갈이 예쁘게 해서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어, 지금 너무 깜깜해서 영상이 좀 어두워요. 예, 여러분들 이제 양해 부탁드리면서, 어, 또 이거 한 세트씩 들이셔가지고 이제 가을 분갈이, 어, 가을을 이제 이거 색깔도 그렇고 딱 맞잖아요. 딱 가을 화분입니다. 천상에. 어, 여러분들 이제, 어, 보시고, 어, 예쁜 다육이랑 또 들이시고 화분도 해서 분갈이도 하면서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